페퍼저축은행이 또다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사 년 연속 리그 최하위라는 뼈아픈 성적표를 안고도 에프에이 시장에서 거액을 과감히 베팅해온 그들의 전략은 이번 시즌에도 어김없이 반복되고 있죠. 팬들은 거듭된 실망 끝에 이렇게까지 투자하는데 왜 성적이 안 나오느냐라는 의문과 함께 이번 고예림 영입을 두고 다시 한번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무릎 부상 이력과 최근 몇 시즌 동안 기대 이하의 모습으로 아쉬움을 남겼던 고예림에게 과연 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었을까요? 사 년간 칠십이억 팔천만 원을 써도 최하위를 면치 못했던 페퍼저축은행. 이번에도 돈으로 해결하겠다는 방식이 반복되고 있지만 과연 결과는 달라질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시선이 냉정하게 쏠리고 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이 V리그에 출범한 시점부터 그들은 늘 공격적인 자금 투입으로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신생팀으로서 빨리 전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고액 에프에이 선수를 잇따라 영입하고 그 과정에서 단숨에 순위를 끌어올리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였죠. 이고은, 박정아, 최선화, 이한비, 오지영, 한다혜 등 이름만 대면 알만한 선수들을 데려오는 데에 쓴 총비용이 무려 칠십이억 팔천만 원에 이릅니다. 이는 리그에서 웬만한 중위권 팀도 함부로 쓰기 힘든 자금 규모입니다. 하지만 거액 에프에이 계약이 성적으로 이어질 거라는 기대는 번번이 무너졌고 팀은 매 시즌 최하위라는 초라한 자리를 면치 못했죠. 당연히 팬들과 전문가들은 단순히 유명 선수 몇 명을 데려온다고 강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페퍼저축은행은 또 한 번 더 많은 돈을 지불해서 원하는 선수를 얻겠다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바로 고예림에게서 그 예가 드러납니다. 사실 고예림은 한때 신인왕 타이틀과 함께 통산 삼백이십칠 경기 이천이백 점 이상을 기록하며 리시브 효율 삼십팔 퍼센트를 넘나드는 준수한 성적을 남긴 베테랑 공격수이기도 합니다. 빠른 스윙 스피드와 안정된 리시브로 주목받았고 초창기에는 대한민국 여자 배구를 책임질 재목이라는 평가도 받았죠. 하지만 무릎 부상 이후 최근 몇 시즌 동안은 예전만큼의 폭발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에도 서른네 경기에서 고작 서른한 점을 올리는 등 공수에서 모두 기대치를 밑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양쪽 무릎 수술 이력은 배구 선수에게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릎 부상은 시간이 지나도 완벽히 회복이 쉽지 않고 탄력과 민첩성의 저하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배경을 알고 있음에도 페퍼저축은행은 그에게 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계약금을 안겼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번에도 악성 계약이 반복되는 건 아닐까라는 의문을 갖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죠. 더욱이 페퍼저축은행의 외곽 공격 라인업을 살펴보면 이미 박정아와 이한비 같은 선수들이 자리하고 있고 아시아 쿼터로 스테파니 와일러까지 영입했기에 포지션 중복 문제도 우려됩니다. 공격이든 리시브든 일정 부분 겹치는 역할을 하는 선수들이 한꺼번에 몰려있으면 결국 출전 시간을 놓고 내부 경쟁이 심해질 테고 그 과정에서 팀 분위기가 어수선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코칭 스태프가 이상적으로 로테이션을 운용한다 해도 경쟁에서 밀리는 선수는 경기 감각을 잃게 되고 전체적인 팀 호흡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고액 계약을 체결한 고예림이 자신의 가치를 경기력으로 증명하지 못하면 팀 안팎에서 또다시 돈만 많이 주고 실속이 없다는 비판이 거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이 지금까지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유를 단순히 선수 개개인의 기량 문제로만 치부하기는 어렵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구단 내부의 구조적 문제, 조직력의 부재, 전술적 완성도의 부족 등을 더욱 심각하게 지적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개인 능력을 갖춘 선수들을 모아둬도 세터와 공격수의 호흡이 엇박자를 내거나 위기 상황에서 유기적인 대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승리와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좋은 재료를 넣으면 맛있는 음식이 나온다는 비유는 모든 스포츠에서 어느 정도 통하지만 팀워크와 전술적 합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배구에서는 선수 개인의 기량만큼이나 함께 맞물려 돌아가는 전체의 호흡이 결정적입니다. 그래서 페퍼저축은행이 선수 영입에 집중하면서도 계속해서 세세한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는 것이죠. 고예림의 무릎 상태가 시즌 중반 이후로도 얼마나 버텨줄 수 있을지, 지속적인 출전이 가능할지, 그리고 과거의 공수 밸런스를 어느 정도나 회복할 수 있을지도 커다란 물음표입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싸움이 심화되는 V리그 특성상 꾸준한 활약 없이 파트타임으로만 기용된다면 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투자 금액은 더욱 도마 위에 오를 것입니다. 최하위 팀이 큰돈을 들여 영입한 선수는 결국 벤치에만 앉아있다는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면 그 파장은 팬들의 실망감을 넘어 구단 경영진에게도 뼈아픈 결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페퍼저축은행은 이런 위험 부담을 안고서도 고예림 영입을 감행했을까요? 구단 입장에서는 현재 팀 내에서 확실한 리시브 자원과 공격력을 겸비한 선수가 부족하다고 판단했고, 고예림의 풍부한 경험과 예전 기량이 살아난다면 팀 전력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도 했을 겁니다. 또한 에프에이 시장에서 다른 구단들과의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 이 정도 금액을 제시해야 선수를 데려올 수 있다는 절박함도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페퍼저축은행은 창단 이후 에프에이 시장에서 일관되게 더 높은 금액을 적어서라도 필요한 선수를 잡겠다는 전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결과로 세간의 평가를 훨씬 웃도는 몸값의 계약을 맺어온 사례들이 누적되어 왔죠. 문제는 이렇게 해서 영입해온 선수들이 각자 제 몫을 다하기는커녕 팀 전력을 최하위 수준에서 벗어나게 만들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같은 고액 에프에이 계약은 리그 전체의 시장 가격을 왜곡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른 팀이 이억 원 정도를 생각하던 선수를 페퍼저축은행이 삼억 원대 금액을 불러서 데려간다면 자연스레 다른 구단들은 그 경쟁에서 빠지게 되죠. 결국 자유계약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몸값은 올라가기만 하고 페퍼저축은행은 매년 천문학적인 자금을 쓰면서도 성적은 개선되지 않는 악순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실망과 분노가 쌓여가면서 구단에 대한 불신을 키워왔습니다. 단순히 돈 문제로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지난 몇 시즌 동안 목격했기 때문이죠.
페퍼저축은행 내부 분위기를 조금 더 들여다보면 박정아가 팀 에이스로서 공격의 중심에 서 있지만 본인이 재정비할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모든 책임이 몰리고 있고, 이한비도 부상관리나 경기 기복 문제로 백 퍼센트 전력을 펼치기 어려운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와일러 같은 외국인 및 아시아 쿼터 선수도 적응 기간이나 부상 문제가 돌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죠. 팀의 전반적인 안정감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다른 베테랑 공격수를 데려왔다고 해서 자동으로 하위권을 탈출할 수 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이 선수는 과연 적응할 수 있을까? 주전 자리를 놓고 내부 갈등이 생기지 않을까 등 새로운 물음만 던져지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현재 팀에는 확실한 리더십을 발휘해 경기 흐름을 읽고 동료들을 독려할 인물이 부족하다는 평이 잦습니다. 감독과 코칭 스태프가 아무리 지시를 내려도 결국 코트 위에서 몸을 부딪히는 건 선수들이니까요. 한 명의 선수가 경기 분위기를 바꾸고 동료들을 끌어올리는 팀워크가 형성되어야 하는데 박정아든 고예림이든 단번에 정신적 지주 역할을 맡을 만큼 안정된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 중론입니다. 팀 운영의 미래를 고민해볼 때 이번 계약이 장기적으로 득이 될지 실이 될지도 쉽사리 단정할 수 없습니다. 최악의 경우 고예림이 부상 회복에 어려움을 겪고 기량 회복이 더딜 경우 삼억 칠천만 원은 그야말로 날린 돈이 될 수 있고 동시에 팀 내 다른 선수들의 성장까지 막아버리는 부작용을 낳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예림이 예전 기량의 상당 부분을 회복하고 시즌 중 중요한 순간마다 결정적인 득점을 만들어준다면 이것이야말로 공격적인 투자로 얻은 성공 사례라는 평가가 나올 수도 있죠. 문제는 페퍼저축은행이 그 성공을 거둔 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칠십이억 팔천만 원에 달하는 과거의 투자 사례가 이미 충분히 시사해주듯 이 팀은 거액 영입 후 곧바로 최하위 탈출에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하혜진과의 재계약 역시 걱정 섞인 눈길을 받고 있습니다. 미들블로커 포지션에서 나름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기대가 있지만 성적과 비교해보면 너무 많은 금액을 지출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죠. 결국 에프에이 시장에서 돈을 앞세워 선수를 모셔오는 전략은 운영 자금의 압박을 가중시키고 어느 선수 하나 기대한 퍼포먼스를 내지 못하면 치명적인 악성 계약 딱지가 붙어버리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이런 부담이 선수들의 정신적 압박으로 번지고 성적 부진이 길어지면 구단과 팬들 간의 갈등이 심화되는 악영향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지금 페퍼저축은행 팬들의 마음은 솔직히 복잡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다음 시즌에는 달라지겠지라는 기대와 아니 또 실패하면 어떡하나라는 우려가 교차하기 때문이죠. 허리띠를 졸라매면서까지 큰 돈을 들여온 선수가 과연 얼마나 팀에 녹아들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단순히 하나둘 스타 플레이어를 영입한다고 해서 팀 컬러가 순식간에 바뀌는 건 아니라는 걸 이미 여러 차례 보여줬습니다. 만약 이번 시즌에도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구단이 그토록 강조하는 공격적인 투자는 무의미함을 여실히 증명하는 결과가 될 겁니다.
팬들도 더 이상 과정을 봐주기는 힘든 시점에 와 있고 당장의 성적이 나지 않으면 비난은 구단 수뇌부와 감독, 선수들을 향해 더욱 거세게 쏟아질 것입니다. 결국 해답은 코트 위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고예림이 시즌 내내 몸 상태를 잘 관리하며 중요한 순간마다 득점을 책임지고 수비에서도 제 몫을 해준다면 그동안의 부진은 잊을 만한 일시적 슬럼프였다는 평가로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한비나 박정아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외국인 선수와 호흡이 잘 맞아떨어진다면 사 년 연속 최하위에서 벗어나는 반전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그러나 그 반전이 오기 전에 팀 내부적으로 전술 완성도와 조직력을 단단히 다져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선수가 들어와도 호흡이 맞지 않으면 그 선수의 강점조차 빛을 보지 못할 테니까요. 이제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의 선택이 기적 같은 도약을 이끌어낼지 아니면 또다시 팬들에게 깊은 실망만 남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겠죠. 적어도 분명한 건 팬들은 더 이상 막연한 기대만으로 팀을 응원해주지는 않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사 년 동안 계속 최하위였는데 또 무리한 투자를 반복한다니라는 회의론이 상당히 강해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많이 썼으니 이번에는 결과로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팀 전체를 짓누를 수도 있고 그 압박감을 선순환의 동력으로 바꿀 리더십이 필요한데 과연 현재 페퍼저축은행에 그런 정신적 구심점이 존재하는지도 의문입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페퍼저축은행만의 문제가 아니라 V리그 전체가 안고 있는 고민일 수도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의 거품 문제, 새롭게 합류하는 선수들과 기존 선수 간의 호흡 부재, 그리고 무엇보다 팀을 하나로 뭉치게 할 전략과 철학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 질문이죠. 페퍼저축은행이 이번 시즌 달라진 모습을 보인다면 그건 팀 내부를 재정비하고 조직력을 끌어올린 결과일 것입니다. 반대로 또다시 최하위에 머무른다면 그들은 적지 않은 비판과 조롱 속에서 돈만 쓰는 팀이라는 불명예스러운 꼬리표를 더 단단히 붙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고예림이 어떤 모습으로 코트에 나설지, 무릎 부상이라는 약점을 극복하고 베테랑으로서의 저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그리고 페퍼저축은행이 진정으로 팀 컬러를 개선해낼 수 있을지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칠십이억 팔천만 원의 투자, 사 년 연속 최하위라는 아픈 현실, 그리고 다시 한번 삼억 칠천만 원에 대한 베팅. 이 모든 것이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이 끝난 후 이제 페퍼저축은행이 진짜 달라졌네라는 찬사로 이어질지, 아니면 또다시 결국 변화 없는 악순환이 반복되었다라는 탄식으로 마무리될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배구 팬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스토리이지만 그 끝이 매번 뻔한 결말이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시즌 개막 후 페퍼저축은행이 보여줄 현장의 답안지가 그들의 선택을 옳았다고 증명해줄지 지켜볼 일입니다.